바닥에 무릎을 꿇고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양손은 상체와 다리가 직각이 되게 바닥을 짚습니다. 양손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을 지면에 닿도록 한 뒤 등을 평평하게 합니다. 배에 힘을 주어서 등과 허리를 둥글게 만든 다음 위로 올라오도록 최대한 올립니다. 등 쪽이 아니라 허리 쪽이 올라가야 합니다. 반대로 등과 허리가 가장 낮아지도록 최대한 내립니다. 운동 범위 끝에서 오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양측 방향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반복합니다. 오 회 반복하고 하루에 이, 삼 회 실시합니다. 무릎을 직각보다 더 구부린 상태에서 발을 지면에 놓고 바로 눕습니다. 둔부 근육에 힘을 주어 골반을 지면에서 위로 들어서 오에서 십 초 정도 버텨줍니다. 잘 되시면 한쪽 다리씩 교대로 드는 동안에 교각 자세를 유지한 채로 오 초 정도 버티는 등척성 운동을 추가로 하셔도 좋습니다. 오 회 반복하고 하루에 이, 삼 회 실시합니다.
네발기기 자세에서 다리 뻗기로 허리가 약간 앞으로 숙여지는 약간의 허리 전만을 유지합니다. 복부 긴장은 유지합니다. 왼손으로 버티면서 오른팔과 왼쪽 다리를 각각 쭉 뻗어서 오 초 정도 유지하고 내립니다. 반대로 오른손으로 버티면서 왼팔과 우측 다리를 각각 쭉 뻗어서 운동 범위 끝에서 오 초 정도 유지하고 내립니다. 오 회 반복하고 하루에 이, 삼 회 실시합니다. 골반이 틀리거나 다리가 옆으로 벗어나지 않도록 합니다.